준아, 연립 2차 부등식은 이래서 개념이 없어. 개념이 없으니 문제풀이 바로 하는 게 맞다고. 여러분들 연립 2차 부등식 바로 할게요. 필수예제 20번 피시면 돼요. 필수예제 20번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뭐 몇 번 몇 번 풀지? 뭐 3번 4번 두 개 풀어볼까 한번? 필수예제 20번에 3번을 한번 해결해 볼게. 2x 더하기 5. 사실 이거 너희들 다 할 줄 알아. 그냥 연립 부등식인데 그냥 몇 차인 것 뿐이야? 2차인 것 뿐임. 그리고 가끔 4번처럼 4번에서 첫 번째 줄은 사실상 몇 차야?
1, 네.
1차죠? 선생님 그럼 얘는 연립 1, 2차 뭐 이렇게 부등식 아닌가요? 아니야. 최고차가 2차인 부등식이 있으니까 연립 2차 부등식이 맞아요. 됐죠? 여러분들 3, 4번 둘 다 한번 해결해보자. 너네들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 있죠? 이거 어떻게 하라 그랬어? 이거 한번 풀고 이거 한번 풀면 된다 그랬지? 됐니? 그럼 앞에 있는 이걸 먼저 풀어볼까? 그럼 얘, 야 원래 이렇게 인수분해가 안 되게 주니? 아니 뭐 그럴 수도 있죠 뭐. 됐나요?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이만큼을 넘겨주면 되니까 x제곱 마이너스 7x 마이너스 8이 0보다 작다. 이거 두 개를 연립하는 거랑 같아요. 이 한 문장이 이 두 문장을 연립하는 거랑 같은 거라고. 됐죠? 그럼 일단 이 친구를 풀어줘야 되겠죠? 근데 얘가 뭐가 안 돼?
인수분해가
인수분해 안 돼. 근데 판별식을 암산해봐. 가운데 절반 제곱하고 얘 곱하기 얘 한 걸 빼봐. 그럼 무조건 양수 나오지.
네.
왜? 얘 곱하기 얘가 뭐니까? 음수인 바람에 빼면 양수 나오잖아. 그럼 이때 어쩔 수 없어. 근의 공식에 써야 돼 이제. A분의 마이너스 b 절반 뿔마 맞죠? 루트 절반 제곱 마이너스 ac 하면 더하기 5죠. 그럼 결국에 1 뿔마 루트 6 나오지. 그럼 지금 얘를요 그래프로 한번 그려볼까? 그럼 이런 거잖아. X축 있고요. 얘가 y는 0, X축 얘기하는 거야. 얘는요 아래로 볼록인데 판별식이 방금 0보다 크잖아. 판별식이 0보다 크다는 건 X축과 몇 점에서 만나? 두 점에서 만난다는 거고, 그 두 점의 위치를 구하기 위해서는 근의 공식 쓰는 거니까 근의 공식 써가지고 여기가 얼마? 1 마이너스 루트 6, 여기는 1 더하기 루트 6 구한 거고, 얘가 0보다 클 때니까 여기 빵 보내고 이쪽 이쪽 얘기하는 거 맞지? 그러니까 x는 작은 근보다 더 작거나 또는 큰 근보단 더 크다 해주면 돼. 이게 첫 번째 부등식 푼 거고, 두 번째 얘는 굉장히 쉽죠? 왜냐면 인수분해 잘 되니까. 얘는 근 누구누구 나와? x 빼기 8, x 플러스 1이니까 8하고 마이너스 1 나오지. 근데 0보다 작다니까 얘는 그냥 한꺼번에 갈게. 워낙 많이 해서 마 1하고 8 해주면 되는 거 맞죠? 그치? 그럼 연립하는 거니까 이거를 수직선 그려. 헷갈리시는 분들은 1 마이너스 루트 6 1 플러스 루트 6인데 여러분들 1 플러스 루트 6에서 루트 6은 몇 점 얼마 얼마지?
2점 얼마.
2점 얼마 얼마죠. 왜냐면은 루트 9가 3이거든. 얘는 루트 9보다는 작지만 루트 4가 2인데 루트 4보다는 크잖아. 2점 얼마 얼마. 그럼 얘는 대충 얼마야? 3점 얼마 얼마 이런 느낌이고, 그 다음 얘는요 1에서 2점 얼마 얼마를 뺐지. 그럼 마이너스 얼마? 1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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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 근데 이게 왜 필요했냐? 얘 때문에. 마이너스 1이 얘보다 왼쪽에 있는지 오른쪽에 있는지 또 궁금하잖아. 그치? 근데 방금 알았지? 얘가 마이너스 1점 얼마 얼마니까 마이너스 1 어디 있어? 여기 있죠. 8은요? 여기 있겠네요. 됐어? 연립한다는 건 공통범위 구하는 거니까 이 부분 구해주면 돼. 따라서 1 플러스 6 x 8 하면 끝. 됐니? 나 잘했니 혹시? 그래. 두 번째 4번. 여러분들 혹시 이거 어릴 때 이게 왠지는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좀 어렵다 하는 문제들은 절대값이 꼭 껴있어가지고 어려서부터 절대값 PTSD가 생기는 학생들이 있어요. 절대값만 나오면 괴성을 질러. 그냥 고함 지르고 안 풀라 그래. 아니죠? 여러분들 얘는요 절대값이 있지만 또 누구랑 비교하고 있어? 상수랑 비교하고 있지. 그럼 우리 기억을 떠올려보면 얘는 x 빼기 1이 3하고 마이너스 3 사이에 갇힌다는 걸 알 거야. 양쪽에 다 1씩 더해주면 되죠? 그럼 뭐가 돼? 마이너스 2 x 얼마? 4. 이게 첫 번째 부등식이고요. 두 번째 전체에다 몇 곱하지? 2 곱하는 게 낫겠지? 2x제곱 마이너스 x 2 곱하면 여기 얼마? 3. 넘어와 이쪽으로. 여기 얼마 그럼?
마이너스
좋아. 0, 4. 인수분해 해주고 2, 1에 3, 1에 앞을 해주면 되죠? 그럼 얘는 또 근이 누구누구 나와? 2분의 3하고 마이너스 1 나오죠? 근데 또 봐봐. 아래로 볼록이지. X축보다 윗부분이죠. 그럼 또 그래프 머릿속으로 이런 게 상상되면 된다고. 아래로 볼록이고 X축이고 윗부분이니까. 근데 등호가 들어가기 때문에 색칠해준 상태에서 맞지? 그러다 보면 이제 나중에 아래로 볼록이고 0보다 크다 하면은 작은 근 누구? 마이너스 1보다는 더 작은 쪽, 그 다음에 큰 근 2분의 3보다는 더 큰 쪽, 이렇게 그냥 외우는 애들도 있어. 여기서 여기로 바로바로 간다고. 알겠어? 근데 외우란 얘기는 아니고 머릿속으로 그래프가 자연스럽게 잘 그려지면 그렇게 해도 돼. 헷갈리지만 않으면 돼. 어쨌거나 얘랑 얘랑 그럼 동시에 만족하는 거 풀면 되죠? 그럼 이제 결론 또 이제 수직선 하나 그려. 여기 마이너스 2보다 크고 4보다 작대요. 그 다음 여기는요 2분의 3 이상, 그 다음 마이너스 1 이하.
됐지? 그럼 따라서 해는요, 이 부분 마이너스 2보다 크고 마이너스 1 이하인 부분, 여기 색칠돼 있는 거야. 여기는 내가 좀 구분 안 가게 해서 좀 미안하다. 여기는 또는 2분의 3 이상 누구 미만? 3 미만. 됐어? 이게 정답이야. 그냥 우리가 풀었던 2차 부등식 몇 번 푸는 거야? 그냥 사실은 뭐 두 번 푸는 거죠. 그 연립하라는 건 뭐 하는 거야? 최종적으로 우리가 나온 그 두 개의 범위를 어떻게? 공통 부분을 구하는 거라고. 공통 부분, 공통. 알겠어? 이게 여러분들 종이 드릴게요. 남은 거 한번 풀어보자. 이멘치. 경쟁이 중요하다고. 또 사실 우리가 쌤이 너네 자, 예진아 이거 한 장 갖고 뒤에 한 장씩 써. 혹시 또 낙서가
저
그래? 그래. 자, 여러분들 시간을 드릴게요. 일단 필수예제 21번 있죠? 2분 드릴게요. 2분. 2분 안에 뚝딱 풀어봐. 2, 3분? 유준이 뭐하노? 펜이 고장났어?
네, 다 떨어졌어요.
21번 하신 분들은 다른 거 하고 계셔도 됩니다. 어차피 밑에 있는 거 다 숙제예요. 오늘 공통수학 1 말고 수학상 RPM 한 번 더 뽑아줄게, 쌤이. 2차 부등식 한 번 더 하자. A급 범위? 뚝딱 풀어줬어, 그죠?
선생님 오늘도 조금 늦게 못 주무셨죠?
오늘? 아, 그러게 뭔가 피곤하네. 아, 뭐 어제 조금 자긴 했어. 어제는 좀 잤는데, 아, 일단 오늘도 저녁에 이제 나 저녁 먹고 또 이제 할 일 해야지.
아, 음,
또 이제 오늘 밤부터는 진짜 시간과의 싸움이야.
아, 음, 아,
내가 미리 수업 준비해놓으면 금요일 밤에 좀 편하고, 못 해놓으면 이제 금요일 밤에 다 청산해야 되잖아, 남은 걸.
음,
진짜 잠 못 자는 경우도 있어.
아,
힘들어. 해야지 뭐 그래도.
아.
수겸이도 나중에 만약에 학원에서 일하게 되면 그런 일이 벌어질 텐데, 수겸이 부디 더 열심히 공부하고 해서, 물론 학원 선생님도 멋진 직업이긴 한데 더 멋있는 직업 가져봐라. <laughs> 너무 힘들어서 이젠 하라고는 못하겠다. <laughs>
그래도 이제 선생님 도와주시러 이제 와야죠. 빨리 이렇게.
든든하구만. 네, 좋아. 헤이! 문제 풀까? <laughs> 여러분들 얘 봐봐. 21번. 얘처럼 이 부등식의 해가 이거 나와 이렇게 말을 해줘야 그게 해인 거야. 알겠어? 이렇게 말을 해준다고. 일단 위에 있는 거 다 첫 번째. 이거 위에 있는 거 1번이라고 할게요. 1번. 1번 여기다 풀자. 1번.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죠. 인수분해 바로 된다. x 플러스 1에 x 마이너스 3. 맞죠? 됐나?
네.
그래프 상상해보면 사실 얘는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3보다 작은 이 범위가 나온다고. 됐지? 그때 여러분들 두 번째 줄 있죠? 이게 별표야 사실. 이거 왜? 당연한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겠지만 지금 고등학교 1학년 애들 있지? 고2 애들 있지? 고3 애들 있지? 아직도 못해 이걸. 문자가 껴있는데 아무것도 못한다고. 이 뒤로 뭐가 돼? 바로 인수분해가 되죠.
인수분해.
문자가 껴있지만 인수분해가 되잖아. 그걸 봐야 된다고. 쌤 제가 그걸 어떻게 본다고. 그거 어? 봐야 된다고. 근데 여기 보면은 2a인데 마침 2 더하기 a. 고맙죠? 대신에 전체 부호가 뭐야?
9.
마이너스죠. 오케이. 그럼 얘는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a 된다 보구만. 그래야 둘을 곱한 게 2a, 둘을 더한 게 마이너스 a 플러스 2 이렇게 되는 거니까. 됐죠? 자, 그때 여러분들 두 번째는요, 결국에 x-a, x-2, 0 이하 했는데 여기서 그래프를 상상할 때 있잖아. 이게 문제일 거야. 어? 봐봐. X축까지는 알겠는데 2차 함수가 이렇게 그려진다고 쳐도 2가 여기 있고 A가 여기 있을지도 모르고, 또는 2가 여기 있고 A가 여기 있을지도 모르고, 또는 A가 만약에 얼마면 2면, A가 2면 얘 중근 갖는 거지. 어떻게 그려져 그럼? X축이 있을 때? 2일 때 접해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말 그대로 지금 얘는요, A가 2보다 어디 있어? 오른쪽에 있죠. 그럼 A가 2보다 어떨 때? 클 때. 얘는요, A가 2보다 작을 때. 얘는 A가 2랑 같을 때. 생각을 해주셔야 된다고. 됐니? 근데 이 문제 최종적으로 이 세 가지 경우 중에 이게 정답이라는 걸 알아야 되죠, 사실. 맞니? 아, 근데 여기 등호도 들어가 있으니까 뭐 상관없어. 그쵸? 왜요? 해가 뭐래요 지금? 이거래잖아요. 이거. 됐니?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다는 범위가 왜 나왔을까? 얘 때문에 나온 거야. 난 지금 이거 두 개 연립하는 거다잉. 그리고 지금 이거 A 범위야. 쌤, 여기 등호가 안 들어가는데 여기 등호가, 이씨, 이거 A라고. 얘는 X고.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어? 지금 이 경우면 봐봐. 첫 번째. 잘 대답해 여러분들. 이 경우면요, 이 경우면은 그래 준아, 해가 뭐 나와? 여기서 X 뭐 나와? 아, 이것만 보면 돼. 이것만 풀면 돼.
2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그치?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잖아 지금. 이거 얘기하는 거라고 이거. 오케이? 만약에 A가 2보다 더 왼쪽에 있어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면 X는 A 이상 2 이하. 됐죠? 여러분들 그럼 만약 얘는요? 우리 주영아, 얘는 해가 뭐 나와 그럼? 이 2차 함수가 X축 이하래. X축 이하. 그럼 뭐 나와? <laughs> 어? X는 뭐? 2 나오지? 맞아, 천재야. 왜? 이 2차 함수 부분 중에 X축 이하인 부분 있지? 첫 번째, X축 밑에 있어 없어? 없죠. 대신에 X축과 닿는 부분 한 점 있지. 누구? X는 이렇게 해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 됐어? 근데 여러분들 얘와 얘를 연립해가지고 이런 해가 나오려면 이 이하 이 부분을 챙겨줘야 되지. 얘랑 얘랑 얘 중에 누구밖에 없어? 얘밖에 없죠. 됐니? 이거여야 된다고 이거. 그래서 A는 누구보단 작아야 돼? 2보다 작아야 되는 거 맞죠? 문제가 이거 결과적으로 뭐 구하라 그런 거야 이거? A 값의 범위 구하라고 한 거 아니야? A 값의 범위?
자, 일단 풀어보자. 여기서 저 친구 그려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1하고 3 이렇게 되죠. 그 다음 얘는요? x가 2 이하, 빨간색으로 할게요. 똑같이 2 이하 a 이상인데 여기서 너무 신난 나머지 a가 여기 있으면 공통범위 어디 나와?
0, 네.
여기 나오죠. 이러면 돼, 안 돼? 안 돼. 난 이 연립방정식의 공통범위, 즉 해가 얘여야 된다고. 마이너스 1보다 크다. 맞지? 그럼 이 a가요 마이너스 1보다 오른쪽에 있는 게 아니라 어디 있어줘야 돼?
네.
왼쪽으로 빠져줘야 되지. 이게 빠져줘야 되잖아, 왼쪽으로. 그래야 공통범위가 이렇게 나와주는 거니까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는 거 아니야. 됐어? 자, 그럼 여러분들 수직선은요 말 그대로야. 오른쪽에 있는 숫자가 더 큰 거지. 그럼 a랑 마이너스 1 중에 누가 더 오른쪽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 오른쪽에 있으니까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고, 항상 부등식은 정답 낼 때 가장 마지막에 뭐 보라 그랬어?
등호
그래, 여기 등호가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확인해줘야 돼. 그때 여러분들 a가 마이너스 1이랑 같아져 봐. 그게 무슨 말이야? a랑 마이너스 1이랑 같다는 게 a가 이렇게 마이너스 1이랑 같은 위치에 똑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들 만약에 이렇게 같은 위치에 떨어지면은 해가 이게 나올까? 이게 나올까? 1번, 2번. 여전히 1번 나오죠. 왜?
마이너스 아
색칠한 친구랑 빵꾸랑 공통은 빵꾸야. 색칠했다는 건 갖고 있다는 얘기고 빵꾸 났다는 건 없다는 얘기거든? 없는 애랑 있는 애랑 우리 동시에 만족하는 거는 없는 거야, 없는 거. 그래서 A가 마이너스 1에 들어가도 상관이 없어요. 됐죠? 이게 정답이네요, 그럼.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들 별거 아니지만 첫 번째 포인트, 문자가 껴있을 때 인수분해 할 수 있었냐? 1번. 2번. 근데 인수분해까지는 했는데 부등식을 생각해보니까 A 값의 크기에 따라서 2보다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고 2보다 왼쪽에 있을 수도 있고 2랑 같을 수도 있었잖아. 이 세 가지 경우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줘야 돼. 알겠니? 이게 별거 아니지만 생각보다 별거. 추론 문제가 많아요. 오케이? 그래서 어쨌건 좀 이렇게 되는 것이다. 여러분들 시간 또 줄 테니까 22번 한번 해보자고. 22번. 아, 22, 3번은 한꺼번에 다 할까? 그리고 이거 너네 알겠지만 RPM으로 쌤이 숙제를 먼저 준 거 알죠? 숙제를 먼저 줬었어. 연립부등식 이쪽을 또. 또 보면은 반강 문제가 좀 있을 거예요. 막 삼각형 문제 이런 거. 둔각삼각형 이거 했잖아. 쌤은 문제만 먼저 적을게.
아, 이래야겠다. 여름방학 때 공통수학 1 개념원리랑 공통수학 1 RPM 있죠?
응.
특히 개념원리 RPM은 쌤이 중간에 숙제 안 주다 말다 주다 말다 했었잖아. RPM은 쌤이 숙제로 따로 주고요. 공통수학 개념원리 1은 확인 체크랑 연습문제 스텝 1 있죠.
네.
안 돼 있는 문제 전부 다 채우겠습니다.
와.
학생 스스로에게 여름방학 숙제를 드릴게요. 방학 숙제. 좋죠? 초딩 때 했던 거 알죠? 방학 숙제. 방학 숙제를 드릴게요. 여러분들. 미루다가 딱 이틀 만에 끝내세요. <laughs> 초등학교 방학 숙제처럼 계속 미루다가요. 이틀 만에 뚝딱 끝내세요. 답지가 있잖아요. 우리들에게는. 어? 10분이면 다죠. <laughs> 좋죠? <laughs> 남들은 며칠씩 걸리는 거를 10분 안에 뚝딱. 천재죠, 천재. 우리 반은 천재밖에 없어. 헤이! 이거 같이 풀까? 하윤아, 이거 좀 어떻게 풀고 있니?
어, 판별식이 0보다 작다.
와! 잘했네요. 그럼 밑에 있는 거는요?
0보다 크거나 같다.
천재군 역시 하연이 정말 잘해. 정답이죠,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 얘는 허근을 가지면서 얘는 실근을 가져야 되는 거잖아. 질문인데 1번, 2번을요 구한 범위를 또는으로 연결해줘야 돼? 아니면은 그리고, 즉 연립을 해줘야 돼?
그리고
그리고로 연립해줘야 돼. 연립. 얘들아, 너네들이 이거 잘 봐. 이거 잘 봐. 너네 이거 헷갈릴까봐 하나만 얘기해줄게. X가 마이너스 1 이상이거나 얘랑 이거 있죠? 자, 봐. 마이너스 1 이상이다랑 2 이상이다 있죠? 얘네 두 개가 만약에 그리고로 연결돼 있다. 그리고라는 건 여러분들 쉽게 얘기해서 둘을 연립하는 게 그리고야. 연립이 그리고거든. 그리고로 연결돼 있으면은요, 최종적으로 범위가 뭐 나오죠?
그리고면은 x가 2보다 크다.
그치? 여기 나오죠?
크거나 같다.
공통 범위 구하는 거야. 그리고라는 거는 공통, 즉 둘이 동시에 만족하는 거. 마이너스 1보다도 크면서 2보다도 큰. 정확히는 마이너스 1 이상이면서 2보다 이상인. 오케이? 그럼 그리고는 이거예요. 오케이? 근데 만약에 또는은요? 또는 그리고가 아니라 만약에 또는이었다. 즉 이거거나 이거거나거든? 또는으로 연결돼 있으면은 결론이 뭐야? 이미 색칠했네. x 몇 이상? 마이너스 1 이상. 이거는 합한다고 얘기해. 합한다. 이건 합의 의미가 있어. 합. 근데 우리가 국어적인 표현 때문에 둘을 하나로 합친다, 하나로 합쳤다, 망한 거예요. <laughs> 동시에 만족하는 걸 하나로, 이런 의미가 아니야. 내가 말하는 합의 의미는 우리가 사실 수학, 그러니까 공통수학 2에서 합집합과 교집합에 관련된, 그리고 이거랑 함께해서 이제 명제를 또 배워요. 이건 집합에서 배우고요. 이 명제까지 이제 같이 가면은요, 이 논리가 생겨. 논리 체계가 생겨, 머릿속에. 아무튼 그리고랑 또는을 헷갈리시면 절대 안 돼요. 지금 이 문제는요, 우리 단원명처럼 연립부등식, 그러니까 얘도 만족하면서 얘도 만족하는, 방금 내가 말하면서 뭐라 했어? 얘도 만족하면서 얘도 만족하는 거니까 또는이 아니라 어떻게? 그리고, 그러니까 and로 연결돼 있는 거다. 그러니까 얘랑 얘랑 공통 범위 구하는 거라고. 오케이? 이거 진짜 애들 많이 헷갈렸나잉? 그래서 하면 되죠? 어떻게 돼요 그럼? 절반 2k죠. 제곱해 4k 제곱.
마이너스, 그쵸? AC 하면 되지. 9. 이게 어떻다? 0보다 작다. 됐니? 이 합차 공식으로 인수분해 바로 되죠. 2k-3, 2k 플러스 3. 그럼 근이 2분의 3하고 마이너스 2분의 3 나오죠. 그럼 여기서 뭐 나와? k는 마이너스 2분의 3보다는 크고 2분의 3보다는 작다. 이렇게 나오죠? 이 첫 번째 범위랑 두 번째 얘가 실근을 갖는다. 그럼 마찬가지로 판별식 쓰세요. k제곱 마이너스 4배의 ac 하니까 이거 0 이상. 근 누구누구 나와? 0하고 4 나오지. 근데 지금 0보다 크거나 같은 쪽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k가 누구보다 작거나 같고 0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오케이 4 이상 되는 거 맞죠?
0,
그래서 정답을 낼 때 이제 수직선 그려. 마이너스 2분의 3, 2분의 3 맞죠? 얘랑 몇 이하?
0,
0 이하랑 누구 이상?
4,
4 이상. 얘를 동시에 만족하는 거니까 이 부분만 챙겨오면 되겠네. 됐니? 결론 마이너스 2분의 3보다는 크고 등호 안 들어가. 0보다는 작거나 같고. 됐니? 밑에 있는 여러분들 둔각삼각형 이거 저번에 RPM 할 때 했었는데 이거는 그냥 뭐 여기서 풀어주진 않고요. 그냥 설명만 하자면요. 둔각삼각형이 되려면 조건 3개 따져주면 되죠. 맞니?
네.
그러니까 우리 지금 이 뭐야 몇 번 문제야? 23번 문제로 치면은 세 수가 뭐야?
X 마이너스 x x 플러스
x-1, x, x 플러스 1이죠. 여러분들 둔각삼각형이 되려면은 첫 번째 삼각형이 되기 위해서 얘네 각각이 지금 변의 길이잖아. 변의 길이는 항상 누구보다는 커야 돼?
0보다
0보다는 커야 되죠. 얘네들이 0보다는 커야 돼요. 맞죠? 두 번째, 삼각형이 만들어지려면 가장 누구?
큰
가장 긴 변이 다른 두 변 길이 합보다 더 짧아야 된다고 했어요.
1
세 번째, 둔각삼각형이 되려면 가장 긴 변 길이 제곱이 남은 두 변의 길이 제곱의 합보다 더 커야 된다고 했어. 맞니? 그러니까 우리 RPM에서 했던 문제랑 거의 똑같은 문제야. 우리 RPM에서는 아마 이게 n-5, n 뭐 n 더하기 5였나? 뭐 이상한 뭐 이런 거 있었어. 뭐 가만히 있어. 열면. 그쵸? 이렇게 된다. 그쵸? 그리고 여러분들 눈치껏 이런 거 계산할 때도 얘들아 x 빼기 1하고 x하고 x 플러스 1 중에 제일 작은 애가 누구야?
x 빼기 1.
X 빼기 1이죠. 그러면 눈치껏 이거를 진짜 다 풀어. 이거 세 개를 x가 1보다 크다, x는 0보다 크다, x는 마이너스 1보다 크다.
지금 이거 세 개는요, 또는이 아니고 그리고로 연결을 한 거지. 이것도 만족해야 되고 이것도 만족해야 되고 이것도 만족해야 되잖아. 셋 다 길이니까. 그럼 동시에 만족하는 게 누구죠? 얘죠. 근데 이것도 좋지만 눈치껏 x 빼기 1이 제일 짧잖아. 얘만 0보다 크게 만들면 나머지 어떻게 돼? 따라오죠. 말 그대로야. 얘는 x가 1보다 커야 되고 x가 0보다 커야 되고 x가 마이너스 1보다 커야 되지. 이것만 만족시켜주면 얘랑 얘는 따라오는 거잖아 사실. 그래서 눈치껏 가장 짧은 여기를 한다고요 보통. 응? 그래, 내가 못난 탓이다. <laughs> 여러분들, 효섭아, 저 녹화 눌러줄 수 있니? 우리 지금 2차 부등식 연습을 좀 합시다. 지금요.